아빠는 병원에 갔어요. 우리는 차에서 기다려요. 엄마는 감기 몸살 걸려서 주사 맞고 약 받아왔어요. 아빠는 기침이 심해서 병원에. 아빠가 왔다. 아, 아빠 왔어요. 어, 어, 다행히 심하게 오래 걸리지 않았네요.
음, 사람 많이 있네.
아빠 왔어. 음, 출발해야 되잖아. 출발. 어, 경이 출발.
그것은 무슨 신발 같은 신발을 왜? 그래?
여기가 당신 그 하얗면은 당신은 흑리를 해야 되니까
음, 음,
꾸정물이 배어서 힘드니까 이 색깔 구하려고 힘들었어.
음, 음.
그지?
근데 왜 이렇게 비싼 걸 샀어?
<laughs> 일 년 입으시라, 아, 신으라고. 발이 편해야 편하니까. 그 다음에 제일 뚱뚱한 거 펼쳐보세요.
응, 잘했어. 좋아. 이것도 바지네?
네.
이것도 얇은 바지.
네.
이건 두꺼운 바지.
음.
우리 그때 샀던 거네?
음.
그거 비슷하네? 그래? 이것도 괜찮?
음.
그렇지.
부족해서 허리가 뱃살이 그 안 빠져서 말이야.
자, 마지막 선물.
응. 두꺼운 내복 입기 싫다.
음,
그럴 경우에는 타이즈를 신으면 돼.
음. 새끼, 쓰레기.
가자!
밥 먹자. 어여 먹자. 배고프다.
배고프다.
콩나물 좀 많이 넣지 그랬어. 응? 콩나물 아까워? <laughs>
콩나물 조금밖에 안 넣어줘.
그러니까 왜 조금밖에 안 넣었어?